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예비 대학생 수련회 메시지의 주제는 거짓 이론에 인생을 두지 말라입니다. 첫째, 거짓 이론에 인생을 두지 말라는 것은 사탄의 열두 가지 전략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열두 가지 전략은 교회에서의 사람의 소리, 학교에서의 지식, 문화, 경쟁, 세상에서의 포장, 속임수, 맘모스이기 때문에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부러워하지도 말고 우습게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둘째, 거짓 이론에 인생을 두지 않으려면 올바른 영적 상태를 갖추어야 합니다. 영적 상태는 모든 것을 좌우하고 결정합니다. 렘넌트 일곱 명은 올바른 영적인 상태로 칠 대 재앙을 막고 세계를 움직였습니다. 예비대학생은 대학 현장에서 올바른 영적 상태를 갖추는 영적 서밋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졸업할 때 기능 서밋으로, 그리고 세상에서 문화 서밋이 될 것입니다. 올바른 영적 상태를 갖추려면 올바른 영적 상태의 내용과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올바른 영적 상태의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오력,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 세팅, 시대를 살리는 세 가지 시스템입니다. 올바른 영적 상태의 방법은 아침 기도, 낮 기도, 밤 기도입니다. 아침 기도는 서밋 타임이며, 낮 기도는 saving time이며, 밤 기도는 힐링 타임입니다. 셋째, 거짓 이론에 인생을 두지 않으면 노바디의 그릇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는 노바디의 길로 가게 되며 노바디의 응답을 받게 되며 노바디의 작품을 남기는 것입니다. 노바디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길로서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길입니다. 노바디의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은 아무도 모르는 응답으로서 오직을 발견하고 유일성을 누리며 재창조에 도전하는 아워즈입니다. 노바디의 작품을 남기는 것은 아무도 모르는 작품으로서 비대면을 대면화하는 플랫폼, 파수 등 안테나입니다.
이와 같이 거짓 이론에 속지 않도록 올바른 영적 상태를 갖추는 예비대학생, 또 대학생 렘넌트, 대학 사역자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